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명리학 공부, 오늘은 역마살에 대해서 공부해 봅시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이제 사주팔자를 많이 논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주팔자로 살지 못한 사람들이 태반이죠. 왜 그러냐? 자기 팔자대로 안 살고 견주어, 옆에 사람하고 견주어서 살죠. 그것도 또 견주되 나보다 그 물질적으로 이렇게 사회생활적으로 나보다 더 나은 사람을 자기가 자기 나름대로 평가를 해가지고 그 사람을 앞지르려고 사니까 불행하게 살죠. 자기 팔자대로 살면 행복하게 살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 역마살을 알려면 이것도 삼합을 알아야죠. 삼합. 그리고 이것은 12신살 알아야죠. 자, 그러면 맨 처음에 그 역마살이라는 것이 어떤 작용인가에 대해서 조금 공부를 해봅시다. 이 역마살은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제 분주하고 능동적인데, 보통 운수업 또 공무원들 보면 또 외교관도 있고, 회사 생활하는 사람들 보면 그 출장 또 뭐 외국으로 나간 사람도 있고 그러죠. 그런 사람들이 이제 역마살 작용으로 의해서 가고, 또 살로 작용하면 또 여자 같은 경우 남편이 그 삼형살하고 다시 겹치면 그 남편이 또 사고 당할 수도 있고, 그리고 남자 같은 경우 또 살로 작용하면, 나쁜 살로 작용하면 직장에서 또 잘리고, 또 회사에서 잘리고, 또 사회에서도 완전히 생기고 그러죠. 그래서 여러 역마살이 꼭 한 가지로만 작용하니까 여러 가지 작용하기 때문에 그것은 나중에 공부하기로 하고, 일단은 이론적으로 역마살을 공부해보고 이 기둥을 두 개를 세워놓고 이 역마살을 활용해 봅시다. 그러면 맨 처음에 그 삼합을 알아야죠. 처음 접한 사람들은 삼합까지 12신살까지 이론적으로 외웠겠지만, 이제 그것을 이제 또 어떤 것이 역마살인지를 또 구분해야죠. 그래서 오늘은 맨 처음에 인오술부터 나갑시다. 인오술, 인오술.
그 삼합이 이제 이게 화국이잖아요. 인오술이 화국. 그 다음에 사유축. 이것은 금국이죠. 금국. 그 다음에 신자진. 이건 수국이고, 다음에 해묘미, 해, 묘, 미, 이건 목국이죠. 자, 이렇게 삼합의 4개로 이루어지죠. 그래서 여기에 12지가 다 들어있죠. 자, 그러면 오늘 배우고자 한 역마살은 12신살 속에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삼합의 앞글자가 지살이죠. 지살. 지살이고, 얘를 충원한 자가 역마죠. 그 이제 신금이 충하잖아요, 얘하고. 그게 관이죠, 이게. 그래서 얘가 역마살이 되죠, 이제. 충원한 자. 또 얘가 역마살이 될 수도 있고, 이제 운에서 들어오면 얘가 발동을 하겠죠. 그래서 역마살은 삼합에 이제 4개가 있죠. 이렇게. 이거 사는 해죠. 사해충이잖아요, 이게. 이게 역마고, 그리고 신은 마찬가지 인이죠. 여기서 배웠잖아요. 거꾸로 가면 이게 인신충이죠. 그래서 이게 역마고, 해는 마찬가지 사죠. 사해충이죠. 그래서 이게 역마가 되죠. 이렇게 이해를 하면 쉽죠. 그러면 이제 이 12신살을 응용한 거잖아요. 그러면 복선이 의미에서 다시 이제 12신살을 공부해 보면 인 앞에가 축이죠. 12지에서 이게 천살이잖아요. 하늘의 작용 천살. 얘가 지살이고, 그 다음이 먼저 번에 배웠던 도화살이잖아요. 그러면 12지로 보면 묘죠. 이게 함지살이고 연살이고 그렇죠. 그리고 오가 이 장성이죠. 장성. 앞에가 사죠. 사가 망신살이죠. 망신살은 요즘 그 여자 문제로 머리 아픈 사람들 있죠. 그런 사람들이 이 망신살이 들어서 그러죠. 그리고 이 오 다음에 미인데 이게 반안살이죠. 그리고 얘를 충하면 자오충이잖아요. 얘가 그러면 재살이 되죠. 재살은 말 그대로 재난살이죠. 그리고 얘가 화개살이죠. 화개인데 얘가 또 앞에가 육살이죠. 육살은 장애살이라 그러죠. 그리고 이 술 다음에는 해잖아요. 해가 겁살이죠. 겁살이. 그리고 얘를 충하면 진이 충하죠. 진이 충하면 얘는 월살이 되죠. 월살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12신살을 이제 다시 공부를 했고요. 그러면 이 사해충이나 신자진이나 해묘미는 똑같은 원리니 이대로 적용하면 되죠. 그러면 실질적으로 역마살이 어떤 작용을 하는지 활용을 팔자 기둥을 세워서 활용을 해 봅시다. 기사생, 을사생이구나. 기사생이 아니고 을사생, 을사면 뱀띠죠. 을유, 그리고 정해. 그러니까 일단 공식을 다 외운 다음에, 이것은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구구단 외우듯이 무조건 외우라 그랬죠. 그러면 이제 그 역할에 대해서만 이제 공부를 하면 되죠. 역할이 어렵죠. 이제 그게 또 기둥 세워갖고 또 활용한다는 것도 어렵죠. 그래서 공부를 많이 해야죠. 대신 이걸 기본을 알아놓으면 접근하기가 쉽죠. 그것도 모르면서 역할을 안다는 것은 겉핥기죠. 수박 겉핥기라 그러죠. 그래서 뭐 유튜브에서 강의하고 그런 거 들어서는 평생 가도 터득 못 오고, 기본을 철저하게 외운 다음에 터득을 해야, 그런 걸 봐야 기본이 장착이 돼야 빨리 앞으로 나갈 수 있죠. 참, 이 사람은 이제 남성인데 이 사람은 지금 우리가 그 공부한 역마살 기운이 지금 두 개가 있죠. 앞에 지살 될 것이 삼합으로 보면 얘는 사유축이 될 것이고 얘는 해묘미가 될 것이죠. 그럼 얘들이 역마의 기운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운에서 들어오면 역마살이 되죠. 얘는 지금 요 팔자에도 역마가 있네요. 그죠? 사해충. 이 사람 같은 경우 이제 신사년에 그 이제 역마 기운이 발동을 해가지고 이제 중국으로 총괄사장, 모기업의 총괄사장으로 간 사람인데, 이 사람은 이제 사유축이 발동한 거잖아요. 사유축 사가. 그래서 이 사유축은 우리가 방향으로 보면 이게 서쪽 아니에요? 서쪽. 이게 금국이니까 금국을 서쪽으로 보잖아요. 색깔로 보면 하얀색이고, 그 서쪽이 우리나라 측에서 보면, 우리나라 쪽에서 보면 이 사람이 우리나라 사람이니까 서쪽이 중국 아니에요, 중국이. 이 중국이 땅덩이가 크니까 뭐 그걸 방향으로 잡기도 뭐하기는 하지만 크게 봤을 때, 우주에서 봤을 때 이 사람이 그 가는 데가 중국인이 서쪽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예매하기는 예매하죠. 하지만 이렇게 짚어보면 서쪽이 맞죠. 그 다음에는 여명으로 하나 가봅시다. 임술, 갑진, 갑신, 을해. 이 사람도 보면 이 신하고 해가, 이건 신자진 아니에요, 신자진. 자진. 그리고 이건 해묘미죠. 삼합이 해묘미. 이것이 이제 역마 기운 아니에요. 예? 그 이제 이 사람은 십성작용으로 해가지고 남편이 이제 사고를 당하는 경우인데, 여기 보면 관이죠. 여명 같은 경우는 관이 남자라 그랬잖아요. 예? 그래서 이분은 보면 이제 신자진하고 해묘미인데, 예? 기운이. 근데 이분은 이제 갑인년에 갑인년에 4월에 남편이 이제 교통사고를 당하고 크게 나왔었다 그러는데, 이분 같은 경우 삼형살이 작용한 거죠. 삼형살 같이 역마살하고 이 삼형살이 인신사해 아니 인사신이 작용한 거죠. 인사신. 이게 이 사람은 운에서 인이 들어왔어. 그리고 본인이 일지에 신을 깔고 있잖아요. 신금을. 그 4월 달에 이제 운이 겹쳐서 이렇게 그 순서대로 겹쳤잖아요. 세 개가 같이. 그래 인사진 이 형살을 맞아가지고 갑인년에 4월에 교통사고가 크게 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 십성으로 우리가 이제 활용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역마살이 꼭 그 역마작용을 이동순환으로만 작용이 아니라 이 형살같이 겹치면 또 이렇게 사고까지 나는 이런 것이 연결이 되죠. 그래서 이 명리학이 깊이 파고들면 파고들수록 조금 복잡하긴 복잡하죠. 자, 오늘도 그 기본 역마살에 대해서 삼합 12신살까지 공부를 하면서 실질적으로 기둥을 두 개 세워놓고 이렇게 활용을 해보았습니다. 이게 결국은 이 활용이죠. 명리학이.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하옵니다.